자, 안녕하십니까? 네, 이제 여러분은 화공안전기술사 과정을 수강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처음 파트인 반응폭주부터 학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응폭주, 이상 반응이라고 하고요. 거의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반응폭주를 어떻게 막을 것이냐, 아니면 반응폭주가 뭐냐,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책이 뭐냐, 이게 핵심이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기출문제에 나와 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어떠한 식으로 나온다, 예, 그 내용을 좀 학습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문제에서도 보시면 반응폭주, 그 다음에 시메노브 이론, 기술적인 예방조치, 반응폭주의 런웨이, 그 다음에 반응폭주 다 똑같죠? 예, 그래서 다만 반응폭주는 기본적인 내용으로서 여러분들 꼭 좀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화공안전이기 때문에 반응폭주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학습해 보아야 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제가 기술한 화공안전기술사 책은요, 기본적으로 처음에 나갈 때는 기출문제 풀이에서도 대략적으로 화공안전기술사, 기술사의 논술 방법을 대체적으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쓰시면서 내용만 제가 넣어놓는 게 아니라 개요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쓰시는 것이 좋을까라는 것들 저 나름대로 고민을 한 다음에 넣어놓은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여기에 있는 내용을 다 똑같이 써야 된다. 기술사 시험은요, 기사 시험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람이 어떠한 경험을 가지고 그 경험을 기술하느냐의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쓰는 방법이 다를 수 있고 여러분이 쓰는 방법이 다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기본 바탕이 지식이 다를 수 있기